제가 아직 한국말이 그렇게 능숙하지 못한 것이 제 단점인데, 제가 이제 프랑스에서 한 25년간 공부하고 생활하다 왔기 때문에, 그래서 한국에서 보는 이런 그 도시 공간에 대한 그 접근 방법은 어떤 면에서 보면 좀 전에 그 데몬 씨가 하나의 그 미국 스타일에서 그 접근을 했다고 그러면 아마 저는 약간 그 French 스타일로 접근하지 않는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제가 그 동네 화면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그 동네 화면, 그 illusion인데 이걸 어떤 식으로 제가 접근을 해야 될 걸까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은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살아가는 그 동네를 뭔가 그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그 공간으로 접근해야 되지 않을까. 근데 오늘 전 여기 처음 와봤습니다. 와서 이게 참 재밌었던 게, 이 그 센트럴 파크이 이 빌딩 사이에 함께 나뉘어 있는데, 여기서 오면서 그 illusion은 우리 삶의 하나의 그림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 개인적 얘기를 좀 해드린다면은, 저는 좀 강원도에서 자랐기 때문에 초가집만 있었고 초가집 뒤에는 산밖에 없었거든요. 거기서 뛰어놀다가 한국을 떠나서 돌아보니까 상당히 쇼크를 받았습니다. 동네라는 게 바뀌어버렸어요. 제가 알고 있던 동네는 앞에 개울이 흘렀고 논이 있었고 초가집이 있었고 그리고 조그만 신작로가 있었고 두메 산골이었었는데, 도시가 다시 돌아와 보니까는 이 동네는 커다란 세 가지 타입으로 나눠져 있더라고요. 흔히 얘기하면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너무나 그 하나의 각지에 있는 이런 사각형 동네에 우리가 어떤 식으로 커뮤니케이션을 나눠줄 수 있을까? 이 동네라는 이 공간은 물론 그 주인공은 사람입니다. 그 사람과 건물 그리고 그 사이를 연결시켜주는 길이라는 게 있고요. 도로가 되겠죠. 그 다음에 street furniture가 되겠죠. 각종 시설물이 있는데 거기에 정작 이 주인공인 사람들이 커뮤니케이션하고 또 이동하고 이런 것이 얼마나 잘 돼 있을까 하고 저는 다른 시각으로 한번 들여다봤어요. 이러고 보니까는 우리가 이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이 공간이라는 것은 하나의 이동 통로가 되는데, 우리가 흔히 얘기할 때는 도로라고 얘기하죠. 또는 길이라고 얘기하는데, 여기가 거의 다 쇳덩어리에 점령을 당했더라고요. 제가 그 얘기하는 쇳덩어리는 자동차입니다. 인도도 올라와 있고, 그죠? 주차장에도 들어가 있고, 건물에도 들어가 있고, 동네에서 뭔가 느낄 수 있는 하나의 커뮤니케이션 수단은 사람이 걸어서 이동하면서 이웃을 만나고 접근하고 본인이 가고자 하는 목적지를 가는 게 있고, 그 두 번째는 우리가 보다 자기 힘으로 이동하면서 눈으로 스케치할 수 있는 거는 또 무슨 수단이 없을까 하고 봤더니 자전거라는 그 수단이 상당히 우리한테는 동네에서 쉽게 이해할 수 있는 하나의 커뮤니케이션 방법이 아닌가. 그래서 저는 하나의 공간을 놓고서 이렇게 이렇게 하나 이렇게 이제 보다 보니까, 그럼 오늘 이 주제는 이 자전거 하나 가지고 동네길에서 어떤 교류가 또 이루어지고 또 만남이 이루어지는 하나의 도구로 해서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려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네, 제가 너무 이제 서론이 길었는데요. 사실 요즘 한국에서는 보면은 상당히 하드웨어적이면서 시설 위주로만 가고 있지, 사실 시민들이 자기가 생활의 근거지에서 가장 가깝게 이동하는 수단으로서 아니면 커뮤니케이션 도구로서는 접근해서 보질 않고 있더라고요. 자, 자전거 전용 도로를 만든다. 분명히 안양천에도 자전거 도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자전거 타고 이 안양천을 지나서 저기 어디죠? 백운호수까지 갔다 온 적이 있었거든요. 자, 그러면 이런 하나의 시설들은 이 그림에서 보신 것과 마찬가지로 여가라든가 레저 또는 여행을 위해서는 좋은 하나의 도구는 될 수 있지만은 실제 우리가 시민이 일상생활에서 느끼는 하나의 커뮤니케이션 도구로는 어렵지 않느냐. 그러면 이 자전거가 하나의 동네에서의 역할은 얼마큼이 될까? 상당히 중요하죠. 사람이 걷는 것 외에 가장 손쉬운 이동 방법은 자전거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요. 그러면 시민이 일상생활 공간을 한번 보자고요. 자기 주거가 있죠. 또 금방 나가서 구멍가게에서 뭐 사야 되겠죠. 또 어린애들 학교 가야죠. 또 직장, 또 뭐 주부가 됐던 남자들이 됐던 또 시장에 가서 먹을 걸 사와야 되겠죠. 그 다음에 또 직장에 가까운 데는 거기 가서 이동을 합니다. 이것이 하나의 동네 공간에서 이루어진다면 물론 가장 이상적인 도시계획 방법이겠지만, 그러나 우리가 전반적으로 이 주민수를 놓고 보면은 일상생활에서 자기 쌀을 비워놓죠. 그걸 갖다 일조권인가 뭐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그 공간들이 다 비어져 있고 거기는 쓰레기통이나 뭐 기타 등등이 있는데 왜 이런 공간을 그냥 놔뒀을까? 여기만 조금 해주면은 그 다가구에 사는 사람들도 좀 안전하게 그 자전거를 보관해서 동네를 갖다 돌아다닐 때 쉽게 이동할 수 있는 그 장소로 되지 않을까 생각을 또 저희들이 좀 하고 있죠.
또 역시 아파트 단지 자전거 주차장 물론 여기저기 만들어 놓은 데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 대부분 방치된 데도 꽤 많죠. 그래서 이런 거 들어간 입구라든가 이런 부분도 조금만 신경 써주고 그 다음에 그 CCTV 같은 걸 설치해 놓으면은 좀 괜찮을까. 저하고 지금 같이 온 우리 그 조승희 씨는 최근에 안장만 두 번을 잊어먹었어요. 요즘은 자전거를 훔쳐가는 게 아니라 안장만 아파트 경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다 빼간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제 실망해서 자전거를 잘 안 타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격려를 해주죠. 자꾸 타라. 근데 사실 이런 하나하나 하나가 우리가 동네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거든요. 자, 동네는 우리가 볼 때, 참 어렸을 때는 아무리 못 사는 나라든 잘 살던 동네든 못 살던 동네든 사람들이 자기
Good city maybe example is Beijing and Shanghai. As somebody coming from, like me, for let's say from the West, you think about, oh, here is so nice because you can still ride bicycles, because there are so many people still riding bicycles. In Beijing, they have bicycle lanes on the road with the car. In Shanghai, they start to make a separate bicycle roads. Okay. But the Chinese people, they think completely different. I want to own a car like everybody else does, right? So the bicycles is about 10% of what used to be in the People's Republic of China, right? And sorry, I'm making this very long, but because everybody wants to eventually become a middle class in China to be able to have their own car. So environmentally, this is a problem because bicycle is much more environmentally friendly and the cars are not, okay? Now you go to Paris, which I haven't been there for 2 years, more than 2 years. But I heard the rumor is that Paris is changing. That since the government or the city have decided that they're going to start to put bicycle lanes on the street, and then to put bicycles that
Talking about eco-city, art city, PR campaigns, these are all attempts to calm the anxiety of this unanswerable question, which is, what are we, the city, all of these people, people being born, people dying, a city always changing, a city not being able to be summarized in a single word or a single phrase.
And I guess what I'm proposing is that we learn to live at peace with that anxiety, with the notion that the identity of a city is something that should be contested, something that should be discussed, something that should be seen as changeable, that we not worry so much about trying to come up with a single phrase, or either eco-city or et cetera, to try to compact that into a single notion, and that one way to become a little bit more comfortable with that notion of a lack of identity is through the notion of participation and through social process.
Then does anybody have some questions? You can just, then 홍석기 교수님, maybe I can transfer that question to you now. Then is that if Damon is saying that